그분이랑 항상 전화를 했죠.
에?
제가 몸이
시합 전 사인 안 합니다. 나? 이상하다. 이게 루틴이 맞나? 어! 어, 기대돼! 말만 들어가지고 나 기대한다. 좋습니다. 오늘은 독특하고 창의적인 야구 루틴의 세계입니다. 루틴이란 징크스랑의 비교점. 스포츠 선수가 최상의 능력을 발휘하기 위해 의식적이거나 무의식적으로 하는 특정 동작이나 일련의 절차를 뜻한다. 우리가 알고 있는 징크스와 거의 비슷한 개념이지만 징크스가 부정적인 결과를 피하기 위한 사고와 행동. 아, 징크스는 이렇게 하면 안 좋은 일이 있다. 아, 그래서 이걸 피하기 위해 이렇게 한다 느낌이라면 루틴은 최상의 능력 발휘 및 긍정적인 결과를 위해 반복하는 행동이라고 많은 매체에서 구분하고 있다. 루틴의 경우 크게 경기 전 루틴과 수행 전 루틴으로 분류된다. 경기 전 루틴. 루틴이 일상과 결합한 경우로 경기장 밖에서, 와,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보이냐? 경기장 밖에서 선수가 경기에서 최상의 결과와 몸의 컨디션을 최상의 상태로 유지하기 위해 준비하는 모든 것들. 그냥 늘 반복하는 그런 행동들. 류현진 선수. 코리안 몬스터 류현진 선수의 루틴은 어떨까? 루틴이 꽤 길고 많은 편으로 알려져 있는데 우선 식단의 경우, 와! 등판 전날에 꼭 감자탕! 감자탕이 루틴이 있구나? <laughs> 이상하다. 이게 루틴이 맞나? 결혼 전에는 형이 감자탕을 포장하는 장면이 다큐에 나오기도 했으며 결혼 이후에는 주로 아내분이 만들어준 감자탕을 섭취한다고 한다. 심지어 올해도 감자탕집 방문 목격담이 올라오기도. 아, 내 동생이 류현진이면 나라도 감자탕 사오긴 하겠다. 근데 맛있겠다. 감자탕 땡긴다. 배고프다. 드, 등판 당일에는 모든 운동을 이십이 분부터 시작해 십 분 단위로 맞춰서 진행하고 등판 <laughs> 후에는 목욕탕 사우나를 <laughs> 섭씨 오십이 도. 아니, 도비가 직접 합성했구나. 섭씨 오십이 도로 맞추고 삼십 분 동안 다리를 꼬고 앉아있으며 이후 온도를 칠 도로 맞춘 냉수에서 목욕을 한다고 한다. 여담으로 다저스 시절 류현진 선수의 사우나 온도를 버텨낼 수 없었던 동료들은 류현진 선수를 위해 사우나를 비워줬다고 한다. 근데 저는 이거 시간 정확하게 맞춰서 훈련하는 게 제일 힘들 것 같아. 이태양 선수. 현재 한화이글스의 소속인 이태양 투수의 루틴. 과거에는 선발 등판 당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칼같이 기상 후 열두 시에 방 대청소를 하는 것이 루틴. 와, 진짜 이건 존경스럽다. 최근에는 경기 때 껌을 씹는데 껌은 항상 오른쪽 주머니에 넣고 씹은 껌종이는 쓰레기통에 버리지 않고 계속 가지고 있는다고. 모자를 쓸 때도 무조건 머리를 세 번 쓸어야 하는 루틴이 있다. 이거 진짜 특이한데? 어! 고영표 선수! KT 위즈 소속 코-, 고컬스 고영표 투수의 루틴은 선발 등판 경기 전날 식사로 파스타를 먹어요? 파스타? 예전 teammate였던 니퍼트가 경기 전날 항상 파스타를 먹... 아, 약간 아, 외국 기운, 서양 쪽 기운을 받는 편이구나. 파스타를 먹는 걸 보고 연구 후 루틴으로 만들었다고 한다. 집에서 아내가 만들어주기도 하고 원정 경기의 경우 배달을 시켜서 먹을 정도. 파스타가 좀 소화 잘 되는 느낌 있고 그 나름 파스타면에 프로틴도 좀 있고 그렇지 않나?
스즈키 이치로. 아, 카레. 아, 지독하다는 소리가 나올 만큼 철저한 자기 관리로 유명한 스즈키 이치로 엠엘비 시절, 시절 루틴. 타격 루틴도 유명했지만 식단 부분이 특히 대단했는데 홈 경기가 있을 때 식사로 칠 년 동안 카레만 먹은 것으로 유명하다. <gasps> 아, 그 외 식사는 <laughs> 피자로 통, 피자랑 카레만 먹고 산다고? 이천십 년부터는 식빵과 국수로 변경. 혹시나 모를 컨디션 변화를 사전에 완벽하게 통제하기 위해 배에 들어간 음식 언제나 동인 것으로 통일했다고. 아, 근데 이 밑에 말이 좀 와닿는 게 가끔 뭐 자극적이거나 다른 거 먹었을 때 탈나기도 하고 뭔가 소화 안 되는 느낌 날 때도 있고, 그러니까 자기가 먹었을 때 탈 안 나고 늘 약간 속 편했던 음식을 그냥 쭉 먹어서 안전빵으로. 근데 피자라니요. 원래 스즈키 이치로 선수가 자기 관리로 유명하고? 헉! 인정. 오, 오십일 세면 인정이다. 아, 인생은 이호준. 아, 에프에이 때마다 이적하고 다음 에프에이 전에 그때 성적이 좋아가지고 높은 가격으로 계속 이적하면서 이제 결혼도 잘한 분이었나, 이분이? 현재 엘지 소속 이호준 코치는 현역 시절 징크스가 많은 선수로 유명했다. 대표적으로 본인이 손톱을 깎거나 남이 손톱을 깎는 걸 보면 그날 경기가 잘 안 풀려서 무조건 월요일 오전에 깎았다. 아, 야구 안 하는 날, 야구 안 하는 날 미리 다 깎아놓고. 식단의 경우 미역국은 시즌 중에 절대로 먹지 않았으며 가족의 생일 때도 예외는 없었다. 깨지기 쉬운 계란도 철저히 피했으며, 이거 약간 수험생 느낌이네. 미끄러지거나 깨지거나. 아내인 홍현실 씨는 요리했을 달걀을 하루 전에 미리 깨놨다고. 이천이십 KBO 신인왕 KT 소형준 투수의 루틴. 선발 등판 전날 숙소를 아주 말끔하게 정리한다고 하며 청소가 일종의 경건한 의식 같은 게 됐다고. 식단 쪽으로는 홈경기 등판일부터는 반드시 숙소 근처 중국 요리집에서 시킨 볶음밥을 먹고 그리고 출근하는 루틴으로 어느샌가부터 가게 사장님이 알아보고 이것저것 챙겨주기 시작했다고 한다. 옛날에 뭐 치성드리거나 막 이렇게 빌 때도 목욕 재개하잖아. 그리고 집이 더러우면 복이 안 들어온다, 현관에 뭐가 있으면 안 들어온다, 다 깨끗하게 치워야 된다. 이게 사실 어, 우리 조상님들이 어, 애들을 이제 청소시키려고 만든 것 같긴 한데 <laughs> 이거 합성이야? 아, 이승엽 선수 어, 궁금하네요. 어, 삼성의 영원한 레전드 이승엽 선수는 현역 시절 야구장에 가거나 계단을 오르내릴 때 무조건 왼발로 먼저 디디는 루틴이 있었는데, 와, 특이하다. 경기 때도 야구장의 라인을 넘어야 할 경우 무조건 왼발부터 발을 디뎌야 했으며 심지어 양말도 왼쪽부터, 장갑도 왼장갑부터 착용했다. 추가로 홈런을 친 날에는 몇 시에 퇴근하던지 그 유니폼 무조건 다시 세탁하는 루틴이 있기도. 근데 죄송한데 홈런 치든 말든 유니폼 무조건 세탁하는 거 아니야? 야구 선수들? 그 당일에 세탁하는 게 루틴인 건가? 하루도 안 미루고?
정민태 선수, 염경엽 감독의 현대 현역 시절과 구단 프론트 직원 시절. 현대 유니콘스를 대표했던 정민태 투수는 식단 루틴을 철저하게 지키는 선수로 유명했다. 선발 등판 다음 날부터 이틀 동안은 고기를 먹고 그 다음 이틀은 회를 먹었으며 <laughs> 등판 전날에는 반드시 채식을 했는데 섭취하는 영양분의 밸런스를 고르게 맞추겠다는 의도였다고 한다. 선발 등판 당일에는 다시 회를 먹었는데 당시 현대 프런트에서 운영팀으로 일했던 현 염경엽 엘지 감독은 민태가 등판하기 전날에는 다음날 식사로 갈 횟집부터 찾아놓아야 했어요 라고 썰을 풀기도 했다고. 오, 특이하다 진짜. 근데 회는 오히려 뭔가 탈나거나 뭔가 그렇게 걱정하기 좋을 것 같은데 점점 좀 깨끗하게 가나 보다. 고기, 회, 채식으로 점점 이렇게 맑게. 김광현 선수.
등판 오 일 전, 등판 다음날 롱러닝 캐치볼 뭉침 치료, 등판 사 일 전 중거리런 상하체 웨이트 트레이닝, 등판 삼 일 전 불펜 피칭 투구수 삼십에서 사십 개.
등판과 등판, 선발 등판 사이에 쉬는 게 이렇게 쉬는 거였어? 아, 선발 투수 쉽지 않네. 스게 김광현 투수도 루틴 부자로 잘 알려져 있는데 대부분 선발 투수들이 그렇듯 등판 후 다음 등판 때까지 루틴 로테이션이 존재하고 추가로 매 이닝 세 포카리 한 개 마시기 있는데 잘 풀려서 삼, 사 구 정도를 던졌는데 이닝이 끝났을 경우에도 세 포카리를 까야 하며 미국에서도 어떻게든 포카리를 구해서 이 루틴을 지켰다고 한다. 오, 신기하다.
뭐 포카리를 일 이닝당 하나씩 먹는다든지 공 세 개 만에 네 개 만에 아웃돼서 다시 내가 나가더라도 이만큼 남겨서 새 거 다음에 까야 되고, 그 올해부터 생긴 거 로진을 가지고 들어와야 되는데 점수를 주면 제가 들고 들어오는데 점수를 안 주면 정영이 들고 들어와요.
음. 오. 오. 경기 볼 때는 몰랐는데 선수들 다 엄청나게 뭔가 많이 이렇게 하고 있군요. 어, 박용택 선수. 침대에서 밥상을 받는 남자. 루틴택이라는 <laughs> 별명이 있을 정도로 다양한 루틴을 보유하고 있는 박용택 선수는 자고 일어나면 그 자리에서 밥을 먹어야 하며, 아, 그 자고 일어난 자리여야 돼. 경기 중 유명 루틴으로는 시야에 상당한 민감한 편이었는데 특히 이루 쪽 방향 관련해서 타협이 없었다. 아, 방해가 되겠다고 느끼면 이루심 위치 조정 및 드론 철수, 심지어 본인 응원 현수막도 치워달라고 했죠. 팬들의 뻘쭘함이 느껴진다. 이게 막 힘없이 이렇게 <laughs> 내려가는 현수막이. 그리고 잘 치기만 하면 팬들은 뭐 좋지. 손주영 선수.
그리고 선발 전날에는 또 특이한 루틴이 있어요. 제가 잘 지내는 한의원 원장님 계시는데 그분이랑 항상 저녁을 같이 먹어요. 제가 몸이 또 안 좋았잖아요.
에?
또 한의원 원장님이요.
가족도 아니고. 엘지 소속 손주영 투수의 매우 매우 독특한 루틴. 선발 전날에 친한 한의원 원장, 이 단어 하나하나가 다 주옥 같아요. 하나하나가 다 레전드. 친한 한의원 원장님과 항상 저녁 식사를 같이 하는 루틴이 있다고 한다. 루틴답게 원장님과 매번 같은 식당에 같은 자리에서 식사를 한다고. 와, 진짜 특이하다. 아. <laughs> 김원중 선수. 사람들이 나 롤하는 거에 왜 이렇게 관심이 많은지. 실제 티어는 실버라고 하고 이천이십사 년 시월 팔일 기준. <laughs> 저 진짜 어제잖아. 아, 최근에 좀 오 연승 올. 롯데 마무리 투수 김원중의 루틴. 먼저 경기 종료 후 롤을 플레이하는 것으로 유명하다. 아, 루틴이죠. 주 포지션은 jungler, most pick은 니달리. 게임을 좋아하지만 결과에는 크게 신경 쓰지 않는다고 하며 야구를 하며 쌓인 잡념을 지우기 위한 일종의 루틴이라고 한다. 전날 연패 박으면 다음날 잘 던짐. 아, 그럼 사람들은 연패 받길 원하나? 경기에서 등판할 경우에는 특유의 탭댄스 루틴이 잘 알려져 있으며 해당 동작의 경우 투구판을 찾는 것이 목적이라고 한다. 와, 특이하긴 하다. 오, 오타니야? 아, 이러니까 모르지. 아, 이거 작가가 너무 설정 과다한 것 같지 않아? 이 작품의 작가가 아, 이게 적당히 해야 되는데 너무 현실성 없는 주인공 만드니까 좀 설득력이 떨어지는 것 같지 않아? 무슨 심지어 투타 겸업 설정도 진짜 개 오반 것 같고 오, 원펀맨도 그 정도는 아니야. 작가가 좀 뇌절을 너무 <laughs> 많이 한 것 같아요. 일단 오타니 쇼헤이입니다. 이 목표를 위해서 내가 해야 될 것들이 이렇게인 거지. 핀치에 강하게, 마음의 파도를 안 만들기, 승리에 대한 집념. 이거 일본어 읽으면 그냥 애니메이션 하나 뚝딱 나오게. 운까지 챙겨? 세상에 세상에. 지난달 열던 타이거즈전에서 이런 장면이 있었습니다. 포볼로 일 루로 가는 도중 문득 눈에 띈 쓰레기 줍자 그대로 자신의 주머니에. 와, 이게 가능해? 수행전 루틴? 자기 암시를 건다거나 그라운드에 가족의 이름을 적는다거나 경기 중에 습관으로 굳어져 버렸거나 징크스 극복을 위한 일련의 동작들. 야구로 치면 타자의 경우 타석에 들어서는 과정부터 공을 치기 전까지 동작이 있고 투수도 공을 던지기 전까지 고유의 동작들을 반복적으로 수행하는 것이 대표적인 예시. 물론 경기 중 동작뿐만 아니라 경기장 안에서 하는 모든 행동 포함. 박석민 선수 일. 배트로 홈플레이트 붕 한번 치고 배트를 이 회 돌리면서 어깨 견착하고 왼쪽 다리 돌리는 탈출 수드 얼쑤 가볍게 공에 헛스윙 후 타격 돌입. 와우. 사실 이 루틴 숨은 뜻이 있는데 고질적인 부상 때문에 통증을 털어내는 과정이래요. 어, 이건 좀 슬픈데 추가로 시합 전에는 절대 사인을 해주지 않는 루틴이 있는데 오해를 피하기 위해 본인 라커룸에 안내문을 자필로 써서 붙여놓은 일화. 물론 루틴 때문이라 경기 종료 후에는 사인을 정말 잘해줬다고 한다. 시합 전 사인 안 합니다. 경기 종료 후 받으러 오시오. 오십시오가 아니라 오시오. <laughs> 진짜 안 합니다. <laughs> 박석민. 진짜 캐릭터 있다. 진짜 안 합니다. 이게 너무 웃긴데. 김대우 선수 타격 루틴. 앞에서 톡톡 치고 양쪽 <laughs> 왔다 갔다 하다가 휘잉 휘잉 하고 뭔가 어떻게 보면 약간 이렇게 영 점 조절하듯이 뭔가 앞에 보는 느낌도 있고. 롯데 자이언츠에서 투수와 타자로 활약했던 김대우 선수의 루틴. 이천십칠 년까지 타자로 활약했는데 타격 루틴이 독특한 편으로 화제됐다.
참참참. 메트로놈 타법 등으로 불렸다고. 투수로 전향 후에는 구십 도 허리 숙인 후 일어나서 공을 던지는 루틴이 있었는데 흔치 않은 투타 모두 루틴이 있음. 아, 전향을 했구나. 독특하시다. 펠릭스 피에. KBO 데뷔 초에만 볼 수 있었던 피에 루틴. 포수랑 심판 한 번씩 긁는데? 이천십사 년, 십 년 전이네. 한화에서 뛰었던 외국인 타자 펠릭스 피에 루틴은 KBO 입성 후 타석에 들어설 때 심판 혹은 포수 다리에 방망이를 톡 갖다 댄 동작이 있었는데 선수 본인에 따르면 엠엘비에서 심판과 상대 포수를 존중하는 의미의 인사라고 한다. 하지만 케이비오에서는 선수가 심판의 몸에 손을 대선 안 되는 규정이 있기도 했고, 어, 한화 코치진에서는, 아니, 그 한국에서는, 어, 맞지 않으니까 하지 말라고 조언해서 시범 경기 정도에서만 볼 수 있었던 루틴. 정용운 선수. 뭐지? 기아에서 주로 활약했던 정용운 선수는 투구 동작에 들어가기 전 팔을 쭉 뻗어 들어 올린 루틴을 보여준다. 얼핏 보면 멋있는 동작처럼 보이지만 슬픈 사연이 있는데 사, 세 번의 팔꿈치 수술과 어깨 부상을 거쳐 복귀한 그라운드에서 공을 던질 때마다 팔과 어깨 통증이 있는지 점검하는 루틴. 아이고, 아, 아픈지 안 아픈지 점검해보는 거구나. 부상은 너무 안 좋은 거. 박민우 선수. 아, <laughs> 아, 십자가 하나하나 불교 그, 걸로 바꾸는 거예요? 오, 그러게. 엔씨의 캡틴 박민우 선수의 루틴. 이천십육 시즌 경기 중 불교를 상징하는 만을 그라운드에 발로 그려 큰 화제가 되었다. 독실한 불교 신자기도 하고 마음의 안정을 찾기 위해 항상 조그맣게 만자를 그렸는데 이날은 무의식적으로 집중하다 보니 역대급 작품을 탄생시켰다고. 중간에 있는 십자가는 상대팀 크리스천 서동욱 선수가 그렸는데 야구팬들이 여기에 <laughs> 종교전자 이름을 붙였다. 그리고 음, 놀라면 똑바로 방향 보러, 보고 오라 그래. 잘생긴 외모와 훌륭한 인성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던 엘지의 외국인 투수 타일러 윌슨의 투구 루틴. 오, 와. 마운드에 들어서기 전 서전트 점프라는 루틴이 있었다. <laughs> 윌슨의 루틴 정면을 좀. 아, 이거 매번 기자들이 대기했다 찍는 거 아니냐고. 아, 로하스. 멜 로하스 주-, 와, 인상 진짜 좋다. 아, 어? 유유를 쓴다고? 요즘 케이티위즈에서 날아다니, 날아다니고 있는 로하스의 루틴. 매 타석 들어설 때마다 그라운드에 야구 배트로 제이엠이라는, 아, 제이엠이었구나. 제이엠. 의미는 이천십오 년 사고로 안타깝게 세상을 떠난 절친의 이니셜로 항상 함께 있으며 친구가 항상 자신을 지켜준다는 의미로, 어, 이건 좀 슬프다. 그냥 자기 진짜 친구, 인생 개인적인 그 친구인가 보다. 황동재 선수 스쿼트 루틴이 있어?
루틴을 하는 이유는 이 하체 밸런스에 조금 더 이 오른쪽 고관절과 힙을 더 체크 한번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아, 한번 이렇게 한번 균형 맞춘 느낌인 건가? 투구 한 번 할 때마다 스쿼트라고?
그러면 투구수가 많으면 스쿼트 상당히 도합하면 좀 많이 나오겠는데? 오, 일거양득인데요? 최지훈 선수 타격 루틴. 한번 찍고 한번 접고 다시 뒤로 갔다 한번 앞으로. hitting point를 최대한 앞으로 하겠다는 이미지 트레이닝이라고 하네요. 왼쪽 장갑 링 껴있는 거 빼서 다시 왼쪽 차고 다시 끼고 팔꿈치 보호대 차고 이거 차고 헬멧 써요. 그 전까진 방망이를 안 만져요. 타석 들어갈 때마다 하는데 뭔가 미신적인 거보단 좀 체크하는 느낌도 많이 든다. 안치홍 선수 일단 뒤에
타석 밖에서 스윙하고 오른손으로 왼쪽 팔꿈치 보호대 살짝 만지고 타석에 들어가기 전 라인 사이에서 배트를 다리 사이에 고정 후 장갑 벨트로 재조정하고 타석에 들어가서 발 위치 다져, 위치 다져놓고 오른손으로 헬멧 왼쪽 팔꿈치 보호대 재조정, 배트, 이거 기억한다고? 배트를 S자로 돌리고 슥 양쪽 팔꿈치를 번갈아 가면서 들썩들썩 본격적으로 타격 자세 돌입.
현재 한화 소속 안치홍 선수의 루틴. 기아 시절 길고 복잡한 타격전 루틴과 그 루틴을 칼같이 지키는 것으로 유명했다. 추가로 타석에서 아웃되거나 득점 후 더그아웃으로 돌아와 본인의 장비를 가지런히 지정된 자리에 정해진 순서대로 정리한 루틴도 있다고 한다. 정영일 선수. 음. 모자가 벗겨진 게 루틴은 아니자.
기록을 찾아봤는데 모자가 벗겨지면서 조금 더 빨라진 부분도 있고요.
오, <laughs> 뭐야? 뭐라고? 이거는 의도한 거가 아니지 않아? 모자 벗겨질 때 체중 이동 잘 되고 구위 좋아. 에스케이와 쓱에서 뛰었던 정영일 투수의 루틴. 두상 때문에 공을 던질 때 모자가 떨어지는 매우 유니크한 습관이 있는데 떨어진 모자를 다시 주워 쓰고 피칭하는 과정 자체를 루틴으로 삼았다고 한다. 흥미로운 부분은 모자가 벗겨, 벗겨지기 시작한 이후로 성적이 정말 좋아졌다고 한다. 그럼 던질 때마다 모자 주워야 돼? 귀찮겠는데? 근데 이거 진짜 특이하다. 아, 오빠. 손아섭 선수입니다. 손아섭 선수의 타격 루틴. 어깨 치는 건가? 이거 피드백 모음 같다. 모자에 쓰여있는 무, 문구들. 엔씨의 오빠 손아섭 선수는 남부럽지 않은 다양한 루틴을 보유하고 있는데 먼저 타격 루틴의 경우 방망이를 한번 본 후 타석에서 방망이를 위아래로 흔들며 왼쪽 어깨를 두드린다. 추가로 자신이 쓴 모자를 흘깃본 루틴도 있는데 거기엔 타격폼과 마인드에 대한 글씨가 적혀있다 한다. 엔씨 손아섭의 루틴. 시아나 함추바라.
캠프 갔다 와서 제가 그 이다현 선수 띵띵땅땅 챌린지 이렇게 춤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선배님이 막 한번 춰봐라 이러는 거예요.
어, 잘 추시는데?
그래서 쳤죠. 근데 그날 선배님이 삼 안타인가 치셨어요.
<gasps> 앞으로 매번 쳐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갑자기 다음날 시아이 춤 봐야겠네. 그래서 막 춤 봐라 이러면 또 추면 또 멀티트 계속.
아, 재밌다 이거. <gasps> 대박. 추가로 친분이 있는 한화 노시환 선수의 춤이 화제가 되자 한번 보자며 춤 시켰는데 그날 맹타 휘두르면서 이후 한화 경기 있을 때마다 노시환 선수 춤 요구, <laughs> 요구하고 루틴 됐다고.
캠프 갔다 와서 제가 그 이다현 선수.
네. 그리고 추가로 배트에 이물질을 닦는 어... 박명근 선수. 명근의 루틴.
아, 이거 베이스 밟는 거요? 불펜장에서 올 때 저희 팀 더그아웃 쪽 베이스를 무조건 밟고 가야 돼요.
어, 한번 밟고 가네. 엘지의 투수 박명근 선수의 루틴. 불펜에서 그라운드로 나올 때 엘지 쪽 더그아웃에 가까운 루 베이스를 밟고 마운드로 이동한다. 아, 일 루면 일 루, 삼 루면 삼 루. 좀 눈치껏 밟아야 되긴 하겠네. 음... 윤동희 선수의 타격 루틴. 이렇게 해서 요렇게? 뭔가 이렇게 각재는 것 같다. 배트로. <laughs> 앞이 안 보여서 누가 도와줘야 타석에 서는 거임? 안 보인, 앞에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시타로 나온 롯데팬의 완벽한 재현. 아, 좋은 스윙 타이밍을 가져가기 위해 배트가 위치한 이쯤에서 치겠다는 일종의 이미지 트레이닝. <laughs> 아, 왜 이번 올스타전엔 저런 거 안 나옴? 김별명.
아, 먼저 배트를 가랑이 밑으로 넣기, 장갑에 벨크로 뗐다 붙이기 하고 헬멧을 한번 고쳐 쓰기, 배트로 바닥 몇 번 두드리고 허리 돌리기, 배트를 한 번 회전 후 어깨에 견착하고 자세를 낮춘 후 엉덩이를 실룩실룩하기.
타석에 처음 들어설 때만 이렇게 하지 매번 치기 전에 다 이렇게 하는 건 아니잖아. 그죠? 매번? 헉! 한화 레전드 김별명 선수의 고유의 루틴. 흔히 웬만하면 다 이제 용어를 정리해서 오는데 이거만큼 맛이 사는 단어가 없었나 보지? 흔히 야구 루틴으로 잘 알려져 있으며 놀랍게도 타격 루틴이 길기로 유명한 삼성의 어떤 선수보다 더 긴 루틴 시간을 자랑한다. 더 놀라운 점은 찾아봤는데 김루틴이라는 <laughs> 별명이 없다는 것이다. <laughs> 그러네. 어떻게 기, 루틴이 이런데 김루틴이 없어? 초콜릿 먹으면 김초콜릿 이 수준으로 막 별명 붙이는데 어떻게 김루틴이 없냐? 음. 어! 어, 기대돼! 말만 들어가지고 너무 기대된다. 나 기대한다. 차근차근 보들. 콩콩 뛰고 한번 닦고 모자 썼다, 아, 벗었다 하고 밑에 한번 했다. 어? 매 공마다 이걸 다 해? 기다려줘야 돼요, 이거 하는 거? 명실상부한 루틴의 악마. 루틴 박, 삼성 박한이 선수의 루틴. 유래는 이천삼 년 프로 삼 년차였던 박한이 선수가 타격 자신감이 떨어져 있었는데 당시 코치였던 류중일 감독이 베이스에 선도 그려보고 차분하게 해보라는 조언을 한 후 이후부터 시작되었다고 한다. 정작, 그런데 정작 류중일 감독은 그런 일이 있었는지도 몰랐던 게 함정. 게임에서도 완벽 재현.
어, 와 진짜 다 시키네. 아, 웃긴데 이건 좀. 전설이 된 당시 박한이 루틴 관련 일화. 우리 집은 아파트 십오 층. 디엠비로 야구를 보는데 엘리베이터가 일 층에 멈춘다. 박한이 타석에 등장. 엘리베이터는 우리 집이 있는 십오 층에 멈추고 엘리베이터에서 내린 나는 복도를 가로질러 문을 열고 집으로 들어간다. 응접실에 있는 티비를 켜고 야구 채널로 리모컨을 돌린다. 이때 들리는 캐스터의 멘트. 일 구는 스트라이크였습니다. 올라갈 동안 그냥 하나밖에 <laughs> 안 못 던진 거임. 아... 프로야구 룰 변경에 따라 타자의 준비 시간이 십이 초 제한이 생겼는데 여기에 맞춰 발 모았다 떼는 뜀뛰기 한번, 타석에 진입, 홈플레이트 긋기, 배트 한번 휘두르기, 허리 양쪽 툭툭 튕기기로 루틴 다이어트에 성공했다. 네, 많이 간소하셨네. 아, 언젠가는 야구의 징크스 미신 특집이 방송됩니다. 끝. 징크스 특집을 또, 음, 할 것 같습니다. 네, 예고편이었던 거고.